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한 목소리로 읽어서 주님께서 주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리라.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아멘. 샬롬. 우리 옆 사람과 앞뒷 사람과 함께 인사할까요? 샬롬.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평안이 언제나 가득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북이스라엘 왕국의 마지막 왕인 호세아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국이 멸망하게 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로 이 절에서는 호세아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아멘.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 구 년의 통치 기간을 지내고 이렇게 평가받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은 맞는데 그 전에 악을 행하였었던 다른 이스라엘의 왕들과는 같지 않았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는 좀 더 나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호세아가 어떤 사람이 조금 더 나았다라고 여겨질까요? 오늘 말씀에서 그리고 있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한번 은혜를 나눠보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은혜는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가 죄의 길에서 돌이키기를 바라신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호세아가 악을 행하기는 했는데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말로 보았을 때, 그렇다면 이전의 여러 왕들 중, 이스라엘 왕들 중 정치와 종교의 개혁을 단행했었던 예후와 마찬가지로 바알과 우상들을 철폐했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성경과 사가 그 어디에서도 호세아라고 하는 이 왕이 종교적으로 회개를 하는 행위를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호세아가 과연 이전의 이스라엘 왕들과 어떤 차이가 있었던 것일까요? 먼저 열왕기라고 하는 우리 이 책, 열왕기 상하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열왕기라고 하는 이 책에서 기록하고 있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 행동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살펴보아야 합니다. 맞습니다. 우상숭배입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우리 이어서 열왕기하 십 장 이십팔 절로 이십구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인 호세아 그 직전 왕이었던 베가, 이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팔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그 베가라고 하는 왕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이 베가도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말씀에서 기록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악한 왕이었던 아합을 쳤던 도구였으며 바알과 우상 숭배하는 모든 자들을 멸하고 철폐한 뒤 왕위에 올랐었던 예후라고 하는 왕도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죄는, 그럼 여로보암의 죄는 무엇인가? 여로보암의 죄는 우상 숭배이긴 한데 어떤 우상 숭배냐면 베델, 북, 아, 북쪽의 단과 남쪽의 베델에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였다라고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여로보암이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서 자신이 왕으로 등극을 했는데, 왕위에 오르긴 했는데 이제 절기가 다가오는 거예요. 근데 이 절기가 다가오는데 사람들이 절기 때 어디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잖아요. 이때 이 당시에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막 갈라졌는데, 근데 예루살렘 성전은 남쪽에 있는 유다에 있었거든요. 근데 북쪽의 왕을 선포했었던 이 여로보암이 사람들이 절기를 맞이하여 남쪽으로 가서 예배하게 되면 돌아오지 않을까 봐 그게 염려되고 걱정돼서, 야, 자 이제 우리 여기서 예배를 드리자라고 하고서 북쪽 끝에 단, 남쪽 끝에 베델, 이곳에 이 금송아지가 너희 조상을 애굽에서부터 이끌어내고 우리에게 약속의 땅을 허락하여 준 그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제 이곳에서 예배하면 된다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런데 이 여로보암이 세웠었던 이 금송아지 우상들이 이스라엘이, 북쪽의 이스라엘이 이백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십구 대의 왕조를 지니고 있는데 열아홉 명의 왕들이 거쳐가는 동안 단 한 번도 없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당신 외에 다른 우상을 섬기고 새기는 것, 또 겸하여 섬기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사백 년간 애굽에서 종살이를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에서 건져주시고 시내산에 이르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내려주십니다. 그중 열 가지 큰 계명, 즉 십 계명 중 두 번째 계명이 바로 방금 읽은 이 말씀이죠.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은 어떤 하나님이다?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라고 당신 스스로를 계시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당신 외에 다른 우상을 만드는 것도 절하는 것도 섬기는 것도 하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인 거죠. 그런데 북이스라엘에는 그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왕이 단 한 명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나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며 금송아지를 세운 여로보암의 길을 따랐었던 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들, 그들은 결국, 결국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열아홉 번이나 주어졌던 건데도 불구하고 악한 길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길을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원대로 행하고 통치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세우기보단 자신의 통치 기간의 안녕만을 추구했었던 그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결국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나라를 멸망하는 길로 인도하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국의 역사가 이백여 년 정도 됩니다. 근데 이 이백여 년 동안 열아홉 명의 왕들 중에서 이 금송아지 제단을 폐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다. 오늘 말씀에서 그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함께 열왕기하 십칠 장 십삼 절로 십팔 절 말씀 함께 천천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목을 곧게 하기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의 목같이 하여 여호와의 율례와 여호와께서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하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것을 뒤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르지 말라 하신 사방 이방 사람을 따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자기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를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복술과 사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리라. 아멘. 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악행을 보자라면 미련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왕이 바뀔 때마다 기다려주고 계셨던 겁니다. 말씀 가운데 우리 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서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왕이 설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보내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해서 들려주셨던 거예요. 사람을 통하여서 너희들 그러면 안 돼. 돌이켜야 돼. 나의 뜻, 나의 말씀으로 다시 돌아서야 돼. 그런데 단 한 명의 왕도 그 뜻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거죠. 열아홉 번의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그 뜻을 따르고 행하지를 않아서 결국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가장 악한 왕이라고 평가받았었던 아합, 그리고 그 아합을 쳤던 도구로 쓰임받았던 예후도 아합과 그 가족들을 멸하고 그들이 세웠었던 우상이었던 바알과 아세라 신당들과 제사장들을 모두 철폐하긴 하였지만 이 단과 베델에 있는 금송아지를 없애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예후는 하나님의 뜻만 따랐다라면, 하나님의 뜻대로만 행했다라면 그의 왕조가 계속될 수 있었을 텐데 사 대까지밖에 허락을 받지 못합니다. 이 말씀을 볼 때 우리들이 어떻게 행해야 될지는 너무나도 뻔하지요. 하나님, 내가 만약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있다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나의 소욕대로 우상을 세우고 그 우상을 쫓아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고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방향을 돌이키리라, 돌이키라고 하는 음성이 들린다라고 한다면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이 굳은 자와 같이 끝까지 하나님께 저항하려 하지 말고 돌이켜라, 회개해라, 그리고 나의 뜻을 따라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해서 들린다라고 한다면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겸손의 자세를 가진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우상도 겸하여 섬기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함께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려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당신만을 섬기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하나님만을 믿고 섬기기를 바라세요. 그런데 우리들은 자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였었던 것처럼 나의 필요에 따라서 바알을 세우고 나의 필요에 따라 아세라를 깎아서 만들고 내 삶의 자리에 나의 필요에 따라 이 바알과 아세라로 여겨지는 우상이 아니라 내 필요에 의한 우상들을 자꾸 세우고 겸하여 섬기고 있진 않은지 이 시간 되돌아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는 우상 같은 거 세우지 않는데요. 집에 심지어 십자가에 예수님도 안 달려 있어요 라고 한다라고 한다면 그것만이, 눈에 보이는 것만이 우상이 아니에요. 저는 이 하나님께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겸하여 섬기는 것을 싫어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체험을 통해 깨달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되어서 이제 연애라는 거를 막 시작을 했을 때 그 여자친구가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 여자친구가 연애하면 그냥 그렇잖아요. 그, 그 사람밖에 생각 안 나고 계속 보고 싶고. 그런데 내 마음속에 어느 순간 그 사람이 우상이 되어버린 거죠.
하나님께서는 저를 참 사랑한다라고 여길 수 있었던 것이 우상이 되는 순간 그 모든 것들을 넘어뜨려 주셨었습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다치기는 많이 다치지만, 제가 다치긴 많이 다쳤지만 우상이 서는 순간 그것들을 넘어뜨려 주세요. 아 그래, 이제 연애로 인한 그 사랑은 나에게 우상이 될 수 없다. 친구에게 의지하였는데 그 친구도 깨뜨려 주시고 넘어뜨려 주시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외에 다른 우상이 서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구나. 여러분들도 방심하고 있는 그 순간 나도 모르게 세우고 있는 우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어떤 인간관계라든지 아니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든지 명예라고 하는 것이든지 아니면 내가 그냥 소홀히 여겼었던 그냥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라든지 내 삶의 여러 곳에서 내가 하나님보다 더 자주 찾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더 가까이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내가 하나님과 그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임을 깨달아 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예후라고 하는 왕은 하나님께 쓰임을 받을 정도로 괜찮았었던 왕이에요. 다른 왕들처럼 바알을 다시 세우고 아세라를 다시 세우지 않고 그 모든 것들을 철폐했었던 왕이죠. 그러나 금송아지만은 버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하나님과 다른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죄를 범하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 하나님과 다른 우상들을, 내 마음속에 세운 다른 우상들을 겸하여 섬기지 않는 주님만을 믿고 바라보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요즘 새벽기도 설교를 할 때 데살로니가 후서 말씀을 다루는데 거기서 계속 마지막 때, 마지막 때를 이야기합니다. 주님의 날, 마지막 때. 근데 말씀을 읽기만 하면 사실 하나님께서 왜 굳이 호세아의 때에 이스라엘을 멸망시켰는지 이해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 시작할 때 뭐라 그랬어요? 호세아는 말씀에서 평가하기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나마 나은 왕이었다라는 거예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른 왕들과 같지는 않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나마 나았던 거 아닌가? 그러니까 우리들은 이해가 안 될 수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의 때라는 것은 우리가 감히 생각하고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그나마 낫다라고 평가받는 이 호세아의 때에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신 것이지?
그거는 우리의 생각이죠. 우리의 관점이죠. 하나님의 때는 하나님만이 정하십니다. 그러므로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 호세아가 여러 왕들과 같이 아니하였다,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다라고 하는 이 평가는요, 철저하게 본절 말씀에서만 기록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쓰여진 이 열왕기라고 하는 책은 남유다, 남유다의 입장에서 기록된 역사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유다의 정치적 기조와 맞닿아 있는 그 호세아라고 하는 왕이 선택한 정책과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이라고 평가받았었던 히스기야라고 하는 왕이 선택한 정책이 비슷했기 때문에 호세아에 대한 평가를 그나마 조금 긍정적으로 해줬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에 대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십팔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가 여러 산당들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후스단이라고 일컬었더라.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아멘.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전후에 이런 왕이 없었다라고 평가받는 이 남유다의 왕이었던 히스기야가 가지고 있었던 정치적인 정책 중에 하나는 자신들을 속국으로 여기고 억압했었던 앗수르에 저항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앗수르에 조공 바치는 것을 끊고 애굽과 동맹을 맺고자 했었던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었던 호세아의 통치 방식이 이 남유다의 가장 선한 왕이라고 평가받는 이 히스기야와 비슷했기 때문에, 닮아있기 때문에 열왕기를 기록한 자들이 히스기야의 통치 업적을 긍정하기 위해서 호세아, 호세아의 통치 방식도 긍정하느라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다라고 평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질문 하나가 해결되죠. 아, 왜 하나님께서는 그나마 낫다라고 평가받는 호세아의 때에 멸망을 하신 것이지? 그나마 낫다라고 평가받는 호세아의 때 이스라엘을 조금 더 회복시켜 주시고 봐주셨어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이 질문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낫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평가한 통치 방식에 따른 사람의 평가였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도 악을 행한 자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멸망의 때는 하나님께서 실수하시거나 하신 게 아닙니다. 잘못 설정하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계속해서 이스라엘에 경고하고 말씀하셨지만 사람들이 듣지 않았고 돌이키지 않았죠. 이스라엘의 멸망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비록 그들이 내가 택한 족속이며 백성이지만 그들이 나의 말을 듣지 않는다. 나의 뜻을 따르지 않는다. 나를 섬기지 않고 자신들을 위하여 새긴 우상들을 만들고 그것들에 절한다. 그것들과 나를 겸하여 섬긴다. 거룩하라 일렀는데 주변 이방 민족들과 똑같이 행한다. 그러므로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한다. 이제 이 민족과 이 나라를 내가 제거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음을 오늘 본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히려 이 장면을 볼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진작에 임할 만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참고 기다려주신 하나님의 인내에 감사드려야 하며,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만하다 싶으면 우리 자신은 얼른 회개해야 합니다. 얼른 돌이켜야 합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늦추는 방법입니다. 심판의 때에 심판을 받는 것을 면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부모님들이 아이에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참 삼세 번을 좋아해서 딱 세 번까지만 참고 경고하고 이야기하죠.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했어. 하지 마. 그 다음부터는 하지 말라고 했지가 나오잖아요. 소리를 지르면서 딱 세 번만 참죠. 하나님은 몇 번 참으셨다고요? 적어도 열아홉 번. 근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 많이 참으셨을 겁니다. 이스라엘의 열아홉 명의 왕이 섰다 지는 동안, 그리고 그 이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은 오래 참고 기다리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아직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혹 여러분들에게 하지마 라고 이야기하는 음성이 들린다라고 한다면 그 즉시 돌이켜서 심판을 면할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하나님이 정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과 그때를 계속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심판의 날, 심판의 때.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그때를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날이 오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며 부르고 계십니다. 혹 우리의 삶의 방향이 하나님을 떠나는 길로, 또 하나님을 외면하는 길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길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라면 지금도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손을 내미시며 돌아오라 말씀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여러 음성에 귀 기울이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들은 바대로 돌이켜서 회개에 이르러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고 심판을 면하며 회복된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